욕설도 병도 근심도 모두 사라진다면 믿으시겠습니까? 단지 법화경을 읽는 것만으로도 그는 천상의 보호 아래 놓였습니다. 법화경을 진심으로 읽는 이는 언제나 걱정이 없고 병도 고통도 그에게 닿지 못합니다. 그의 얼굴빛은 밝고 아름다우며 결코 천한 곳에 태어나지 않으며 중생들은 그를 어진 성현처럼 따릅니다. 심지어 하늘나라의 동자들이 그를 시중들고 칼과 독도 그를 해치지 못합니다. 누군가 욕을 하면 그 입이 저절로 막히게 됩니다. 그는 사자왕처럼 두려움이 없고 그 지혜는 태양처럼 빛납니다. 꿈속에서도 그는 부처님과 대중 앞에서 설법하며 용, 귀신, 아수라들이 합장하며 공경하는 모습을 보게 됩니다. 또한 자신이 부처님 앞에서 법을 듣고 기뻐하며 공양하고 다라니 법을 얻으며 불퇴전의 지혜를 증득하는 것을 체험합니다. 미래의 부처가 될 것이라는 수기를 받고 청정하고 광대한 국토에서 사부대중과 함께 법을 설할 그날을 꿈꿉니다. 심지어 꿈속에서조차 왕위를 버리고 오욕락을 내려놓고 보리수 아래서 칠 일간 정진하며 마침내 불도를 이루는 모습을 봅니다. 부처가 되어 무량한 중생을 제도하고 최후의 열반에 드는 그 순간까지 그 모든 과정이 이 경을 읽는 이의 꿈속에 펼쳐집니다. 이토록 큰 공덕이 오직 읽고 듣는 것에서 비롯된다면 이보다 더 확실한 길이 있을까요? 구독과 좋아요는 마음의 공양입니다.